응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아, 씨발 말을 들으라고.
오빠가 하고 싶은 얘기 뭔 줄 알아? 너 어떻게 그래 이쁘냐?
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.
이쁘냐고. 너 얼굴이 요만해가지고 너 말이야.
사람이가 실관념이라는 게 있어.
얼굴이 요만해가지고
그러니까 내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 알아. 내가 이거 지금
아니, 그거는
너 어렸을 때는 진짜 너 진짜 이렇게 그냥 새초롬하게 이러고 있으면은 저거 하겠다.
이거 정리라고는 내가 얘기를 안 해요. 근데 선행 인생, 그러니까 잘 내가 이 시장한테도
아, 진짜 너 길빵도 많이 당하고 진짜 그랬겠다.
길, 길빵이요.
얘기하는 게 누가 누가 뭐라고 하는 아니 지가 뭐라도 대보고 남한테 뭐라고 해.
길빵 길빵. 저 연락처 좀 주실 수 있어요? 막 이런 거. 아니 그게 아니라 음,
요즘에 계기가
그 명함 받고 하긴 했었어요.
음, 음, 음. 아 그랬을 것 같아. 오빠 봐도.
근데 이제 저 친한 사람들은 이제 그러니까 하기 전이 낫다고 하기 전.
음. 근데 모르겠어. 오빠는 너 지금 상태에서 봤을 텐데. 음, 딱.
똑같아. 뭐가 잘 꾸려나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
근데 솔직히 말해서
음.
뭐가 툭 하나 이렇게 잠깐 아니 대단히 중요한 건 아니지만 뭐가 하나 툭 하나 좀 거슬리는 게 있는 변한 게 없대.
야, 그러면 샵을 한번 다니라고. 나 오빠가 너무 싫어.
아니 그러니까 왜?
타인이 얘기했을 때 변했대.
<laughs> 왜 싫어?
이것이 변했어요? 본인이 안 변했어.
맛있어요, 오빠?
타인이 아니 난 난 내 타인이 변했어요?
음 먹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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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음. 음.
그러면 타인은 변했다고 얘기할 수 있어.
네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.
아, 감사합니다.
맛있다. 음.
그거를 본인이 자신하지 마요.
너 이런 거 좋아하지? 내장 이런 거.
그러니까
아, 너무 좋아요.
음.
많이 변했든 조금 변했든 남이 봤을 때는 변했을 수도 있어.
아니 오빠 언제? 아야 나도 나도. 요새 오빠 그것도 존나 땡겨.
음, 그럴 수 있잖아. 근데 그거를
대창전골하고 너 곱창 대창 이런 거
음,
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
좋아하냐?
네.
대창전골하고 해물찜. 씨.
1번 씨는 아 그랬나요? 변했을 수도
음,
논현동에 오빠 가는데 아구찜 진짜 맛있게 하는 데 있거든.
있죠 라고 이것과 우리 이 시장 같은 경우는
음.
언제 한번 가자.
왜?
아 거기도 맛있어.
나는 10년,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똑같은데
오빠는 이래 먹으러 다니는 거 좋아해?
나도, 나도.
전혀 똑같이 하는데 왜 이게 이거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. 내가 1번 씨랑 얘기를 하- 했을 때 변했을 수도 아니, 아니었을 수도 있죠.
음.
얘기했을 때 내가 그걸 뭐라고 한다니까.
오빠가 이 면을 왜 지금 안 넣는 줄 알아? 이 면을 넣으면은 이 국물이 다 맛이 변해버려.
얘기의 주체가 난데 이것도 내, 내, 내
음, 나중에 넣는 거야. 국물은. 어?
어, 말해
자존심인데
아, 그러니까.
뭐해.
솔직히 나는 누구랑 얘기를 해도 내, 내가 얘기의 주체는 나예요.
이 초보들이나 이걸 처음부터 넣는 거야.
음?
음.
근데 그거는 사실이 좀 그렇잖아.
오빠가 일부러 저 반숙 달라 그랬어.
나한테, 나한테 비단질 사람이 누가 있어.
반숙이 숙취 해소에 좋아. 어.
예, 패턴은 그거예요.
음.
왜?
뭐가 좀 마음에 안 들어.
아, 오빠 거, 오빠 거.
나 이랬는데.
그럴 수도 있지만 이런 것도 있다. 난 내가 이제 얘기의 흐름은 딱 그건데.
요즘 입장이 마음에 안 들어요.
막 근데
옛날에 그랬어요. 아, 아 맞아요. 재화 씨 얘기가 그럴 수 있지.
이거 나 엄청 나중 얘기긴 한데 밥 볶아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그럴 수 있어. 근데 예전이랑하기에는 또 입장 바꿔 생각하면 또 이런 이점이 있지
어, 이따 밥 볶아 먹으려고. 밥 안 시켰잖아, 일부러.
이거 깻잎도 들어가 있어서
어, 어,
않을까 이런 요런 얘기.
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어. 어. 밥 볶아 먹으면 맛있어.
얼마나 재화가 이제 코로나 근데 지금은 딱 아, 재화 씨 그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?
아, 와우.
내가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일찍 나오기 싫고 이 입장하고 대화를 섞이기 싫은 게 뭐냐면 그런 그런 거야.
맛 괜찮아. 그러니까 어차피 이 집은 너하고 나하고 따로 뭐 하나씩 먹는 걸 먹는 거보다 이거 전골 하나 시켜서 먹는 게 낫다니까.
아 뭔데?
더 나요?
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는데 사람이 그렇잖아요.
어머. 아니, 오빠 왜 말을 안 해줘.
내가 내가 일권 씨하고 얘, 얘기를 할 때도 그래.
아,
일권 씨가 어
이거 비듬 아니야?
아니야.
이렇게 생각해요. 에이, 그건 아니야.
아, 오늘 즐겁다.
그건 아니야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
아니 나는 그래도 너는
이렇게 하면 일권 씨가
짠.
그래도 야 여기 온다.
근데 오빠 마셔도 돼요?
어.
제가 뭐 진짜
실례합니다. 아, 예, 이쪽에다 놓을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괜찮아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.
어우, 귀엽다.
이거 왜 이렇게 많아?
어, 아니 이거 리뷰 시원하게 해주잖아 리뷰를.
내가 여기다가 다 넣어도 징글징글하다.
오빠 이거 사진, 사진. 안 찍어요?
아니 나랑 얘기하는 동안에 야 그거를.
어, 괜찮아?